채로 공 치기와 받기. 활동 일. 채로 공 치기와 받기 게임을 해봅시다. 먼저 여덟 명이 한 모둠을 이루고 모둠별로 두 명씩 짝을 이룬 다음 순서를 정합니다. 출발 신호와 함께 채로 공을 치고 받으면서 이동하여 반환점을 돌아 다음 순서의 모둠원에게 공을 이어줍니다. 공을 몰고 다섯 걸음보다 많이 이동할 수 없습니다. 마지막으로 마지막 모둠원이 가장 빨리 출발선으로 돌아온 모둠이 이깁니다.
채를 사용하는 게임은 안전이 중요해요. 항상 주위를 살피며 게임에 참여해요.
채로 공 치기와 받기를 잘하려면 공을 밀듯이 가볍게 쳐서 모둠원에게 이어주고 공이 움직이는 방향으로 채를 움직이면서 공을 받습니다.